불면증이란 무엇인가요?
매일 밤 침대에 누워 시계만 바라보다가 결국 새벽을 맞이하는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눈은 감기는데 머릿속은 맴도는 생각들로 가득하고 다음날 아침을 걱정하며 더 잠 못 이루게 되는 악순환. 이것이 바로 많은 현대인들이 겪고 있는 불면증의 시작입니다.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성인의 약 서른 퍼센트 이상이 만성적인 수면 장애를 경험하고 있으며 특히 직장인, 수험생, 갱년기 여성에게 자주 나타난다고 해요. 하지만 다행히도 불면증은 약이나 치료에 의존하지 않고도 생활 루틴만으로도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제가 직접 실천하거나 네이버 블로그에서 실제 효과를 봤다고 공유된 후기를 바탕으로 불면증 극복에 도움되는 일곱 가지 생활 루틴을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밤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분명 변화가 느껴질 거예요. 불면증은 단순히 잠을 못 자는 증상이 아닙니다. 다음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불면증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수면 장애는 하루의 컨디션은 물론 면역력 저하, 집중력 감소, 우울감, 심지어 체중 증가로도 이어질 수 있어요. 특히 수면의 질이 장기적으로 떨어지면 만성질환의 위험까지 증가하므로 초기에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면증 극복 전 내 수면 습관 체크하기.
루틴을 바꾸기 전 먼저 내 생활을 돌아봐야 합니다. 아래 항목 중 얼마나 해당되시나요? 이 중 세 개 이상 해당된다면 수면을 방해하는 습관이 이미 자리 잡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작은 변화 하나하나가 수면의 질을 바꿔줄 수 있어요.
불면증 극복 방법 일곱 가지.
수면의 핵심은 리듬입니다. 하루는 늦게 자고 주말엔 낮 열두 시까지 자는 생활이 반복되면 몸은 언제 자야 하는지 혼란을 느끼게 돼요. 아침 기상 시간부터 고정하고 점점 취침 시간을 앞당기면 자연스럽게 생체시계가 재설정됩니다. 실천 팁! 알람을 기상 시간만 맞춰두고 잠이 안 와도 침대에서 억지로 누워있기보단 조용한 독서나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뇌를 계속 깨어있게 만듭니다. 특히 에스엔에스, 영상, 뉴스는 자극적이라 뇌가 안정되지 못하죠. 잠들기 최소 한 시간 전엔 휴대폰을 손에서 놓고 간접 조명 아래 조용한 분위기를 만들어보세요. 실천 팁! 베개 옆에 책 한 권과 작은 무드 등을 두면 자연스럽게 자기 전 루틴이 생겨요. 도움이 되는 음식 피해야 할 음식 실천 팁! 저녁 여덟 시 이후엔 수분 섭취도 조절해 야간 소변으로 인한 수면 중단을 막아주세요. 카페인의 반감기는 약 여섯 시간입니다. 즉, 오후 두 시에 마신 커피가 밤 여덟 시까지 각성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따라서 오후부터는 허브차나 따뜻한 보리차, 루이보스차로 대체해보세요. 실천 팁! 수면 티타임을 루틴화하세요. 예쁜 컵에 레몬 한 조각 넣은 허브차를 마시는 것도 마음을 차분하게 해줘요. 스트레칭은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간단한 요가, 동작이나 복식호흡, 명상 앱을 활용해보세요. 단 오 분만 투자해도 마음이 훨씬 차분해집니다. 실천 팁! 오늘 하루 수고했어라는 말과 함께 자신의 등을 토닥이며 마무리하면 심리적 안정감이 커져요. 수면을 위한 최적 온도는 십팔, 이십 도입니다. 너무 더우면 자주 깨고 추우면 잠들기 어렵죠. 또한 침실은 오직 자기 위한 공간으로 제한하세요. 침실에서 업무, 식사, 에스엔에스 등을 하지 않도록 하면 뇌가 그 공간을 휴식의 장소로 인식하게 됩니다. 실천 팁, 빛 차단 커튼, 귀마개, 향초, 공기정화 식물도 활용해보세요. 라벤더, 캐모마일, 베르가못 같은 향은 수면 유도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또한 잔잔한 빗소리나 바람소리, 에이에스엠알은 심신을 진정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하죠. 실천 팁, 자기 전 핸드폰을 멀리 두되 블루투스 스피커나 타이머 기능 있는 향 디퓨저를 활용해보세요. 숙면 루틴이 자동으로 설정됩니다.
불면증 극복 실천 팁과 후기 요약.
네이버 블로그 상위 노출 후기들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말이 있어요. 바로 약보다 루틴, 꾸준함이 해답입니다. 한두 번 실천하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기보다는 작은 것부터 이 주만 지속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해요. 실제 후기 예시, 불면증은 극복의 대상이 아니라 관리의 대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일곱 가지 루틴은 거창하지 않지만 꾸준히 실천한다면 분명 당신의 밤을 바꿔줄 수 있는 작은 변화가 될 거예요. 오늘 밤부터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를 선택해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쌓여 어느새 평온한 숙면의 밤으로 이어질 겁니다.